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하늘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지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주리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아멘. 어, 구 장 사십삼 절에서 베드로가 욥바에 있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머물렀다라는 언급으로 이 구 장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장에서는요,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욥바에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가이사랴라는 곳에 살고 있는 고넬료가 본 환상을 소개하고요. 또 구 절부터 십육 절은 욥바에 있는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전혀 연관이 없이 살았던 이 두 사람이 경험했던 이 환상들은요, 십 장 전체를 이루어가면서 이방인 선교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는 사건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 중요한 전환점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고넬료와 베드로의 환상에 대해서 오늘 이 아침에 간략하게 살펴보고 비교하면서 오늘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 고넬료의 환상입니다. 일 절에서 고넬료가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었다라고 소개를 합니다. 이러한 소개만으로도 고넬료가 어떤 사람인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꽤 인정받는 군인이며 또한 로마 황제를 향한 충성심이 있었을 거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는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이방인이며 황제에게 충성하는 군인 고넬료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온 집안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도록 집안을 이끄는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러한 고넬료의 설명을 우리가 읽으면서 그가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의미이거나 혹은 구원받은 성도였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고넬료는요, 유대교적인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알지만 십자가의 예수님은 모르는 것입니다. 이방인인 고넬료는 유대교적 신앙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하나님을 단편적으로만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럼에도 고넬료는요, 자신이 아는 한도 내에서 하나님을 경외했고 경건하게 살았으며 구제와 기도의 행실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가 보인 모든 것들이 무언가 결핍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고넬료에게 환상을 통해 베드로를 초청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있는 위치까지도 아주 자세하게 알려주시죠. 그럼 고넬료가 받은 환상의 특징은요, 자세하고 명확합니다. 헷갈릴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부족했던 고넬료에게 아주 명확한 말씀으로 해야 할 일을 알려주셨고 고넬료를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다음은 베드로의 환상입니다. 고넬료의 환상을 보고 고넬료가 환상을 보고 베드로에게 세 명의 사람을 보냈고요. 그 세 명의 사람이 베드로가 사는 곳에 이르렀을 때 베드로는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됩니다.
부정한 동물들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오는데 베드로를 향해서 잡아 먹으라라는 말씀이 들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요, 율법에서 부정하다라고 한 것을 나는 잡아먹을 수 없습니다라고 거부합니다. 심지어 여러분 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이라라는 그 음성을 들었음에도 여전히 거부합니다. 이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된 후에 이 환상이 끝이 납니다. 여러분 십칠 절 앞부분을 한번 보시면요, 베드로가 이 환상을 보고 난 다음에 아, 도대체 이 환상이 무슨 뜻인가 하고 고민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 불명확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인지를 잘 모르겠다라는 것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환상을 보여주셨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 의미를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요, 유대교적인 하나님도 알고 있고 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해서인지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앞세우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도요, 명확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가? 라고 헷갈려 합니다. 고넬료처럼 직설적이지는 않았지만 사실 베드로가 본 환상도요, 충분히 명확했습니다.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셨으니 그냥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렵게 여기고 이해할 수 없고 불명확한 것으로 스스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가진 지식과 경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불명확한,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이다라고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들의 수많은 상황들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때로는 고넬료의 환상처럼 직설적이고 자세하며 명확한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한 베드로처럼 우리가 가진 지식과 경험을 깨트려야만 이해할 수 있는 불명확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을 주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직설적이어서 순종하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말 그대로잖아요. 너무 명확하잖아요. 그런데 세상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 분명한 말씀을요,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며 우리의 지식과 경험으로 어렵고 불명확한 말씀으로 바꾸어 버리기도 합니다. 부모답지 못한 부모도 공경해야 하는 걸까? 어느 정도가 공경하는 것이 되는가? 이렇게까지 해야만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되는 것인가? 등등의 수많은 질문들을, 조건들을 달므로써 하나님의 아주 명확한 말씀을 불명확한 것으로 바꾸어 버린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십 장의 고넬료와 베드로의 이야기는요, 하나님께서 각자의 상황에 가장 적절한 알맞은 말씀을 주시며 순종하게 하심으로 이방인 선교의 전환점을 만들어 가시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명확하게, 때로는 자세하게, 때로는 우리의 의견이나 우리의 생각과 반대되게, 때로는 모호하게, 때로는 희미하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상황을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은요, 그 상황에 가장 알맞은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믿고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이죠. 아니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고넬료나 베드로나 멀리 떨어지고 아무 상관없이 사는 사람들 같지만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됩니다. 고넬료는 직설적으로 받았고요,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과 경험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모호하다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결국 십 장의 뒷부분을 보시면요, 하나님이 베드로에게 점점 더 명확하게 말씀해 가시며 베드로가 그것을 깨달아 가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럼 베드로가 순종하는 게 아니고요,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새벽의 시간에, 혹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혹은 기도하는 시간에, 성도들과의 교제 가운데, 혹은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직설적으로, 그리고 때로는 희미하게, 모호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요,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말씀하심을 신뢰하며 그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고백하고 결심하면 되는 것이죠. 물론 우리의 순종조차도 하나님이 순종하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이 새벽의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고넬료와 같이 선명해지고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고넬료에게 베드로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들의 삶을 중요한 역사적인 전환점으로 이끌어 가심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고넬료처럼 때로는 베드로처럼 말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는 우리의 완악함과 무지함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의 말씀이 더욱더 선명해지고 주님이 우리의 삶을 여전히 이끌고 계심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음에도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님 용서하시고 우리를 순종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도록 주여 이 아침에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따라가게 하옵소서 하고 우리 삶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시고 순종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돌아오는 주일 공동의회가 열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같은 마음을 주시고 지혜롭게 결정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나 풍성하신 하나님, 고넬료와 베드로의 삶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봅니다. 말씀하시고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그들을